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사람들이 라인댄스 하시면서 스텝시트에 관한 걸 여러 가지 물어보실 때가 있는데, 어, 코퍼놉이라고 하는 사이트에 어떻게 스텝시트를 올리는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어, 블로그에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셨는데 이걸 보면서 차근차근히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어, 제 채널에 보시면 어, 여기에 보면 링크를 걸어 놨어요. 여기 위에 보면 링크, 링크가 있습니다. 어, 보이세요? 링크 파란색으로 보이는 부분. 요걸 링크를 클릭하시면 우선 코퍼놉이 보일 거예요. 이거는 어, 저 거에 대한 거기 때문에 어, 해놨고, 최초는 우선 회원 가입을 먼저 하셔야 돼요. 어, 회원 가입을 먼저 하시면 어, 요런 창이 뜨는데, 이 창에서 어, 코퍼놉 사이트가 이렇게 있잖아, 그죠? 우선 코퍼놉 사이트를 켜놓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어, 여기 보시면 Contact Us라고 있어요. 오른쪽 끝에 Contact Us를 눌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어, 어, Subject라고 하는 부분에 어, 데모라고 하는 걸 올릴 건데, New StepSheet Submission이란 말을 클릭을 해줍니다. 요걸 클릭을 하고 난 다음에 커멘트 부분에 어, 사람들이 커멘트 부분에 뭘 넣어야 돼요 라고 물어볼 때가 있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한 번씩 작업을 많이 해 놓거든요. 그 작업을 해 놓은 걸 갖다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런 식으로 어, 저는 카톡의 내용을 우선 이번에 코리아라고 하는 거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일 번 섹션부터 인트로가 어떻게 진행되고, 그리고 파트 A 파트가 어떤지, B 파트가 어떤지, 그리고 태그가 어떤 게 들어가고, 그리고 어, 원 음악은 어디서 다운받았는지, 그리고 데모 영상은 어디서 내 유튜브에 어디 거를 클릭해서 넣는지에 대한 거, 요런 거를 전체를 복사를 합니다. 컨트롤 A, 컨트롤 C 눌러서 여기서 컨트롤 V를 넣어줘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맨 위에 적을 때 어, 안무가님 새로운 안무가 추가되었습니다. 검토해 주세요 라는 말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안무가님, 안무가님 새로운 시트가 나왔어요. 어, 검토해 주세요. 요 말을 붙이고 어, 밑에 아까 전체 복사했던 걸 갖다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어, 기본 정보에 대한 거, 태그가 어, 언제 있고 restart가 언제 있다, 그리고 태그는 어떤 게 들어간다라고 하는 걸 어, 적어 주셔야 됩니다. 근데 어, 여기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그때그때 한다 했잖아요. Music은 말 그대로 그 음악을 다운받았던 요 링크를 적어주시고, 데모는 내가 유튜브에 영상을 올렸다. 그러면 그 링크를 걸어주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이도 저도 아니다 싶으면 그냥 music까지만 해서 올리고 유튜브에 따로 올린 그 데이터를 가지고 다시 뒤 가서 추가로 뒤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submit를 눌러버리면 운영자한테 가고 일 일에서 이 일 사이에 어, 다 됐다고 하는 게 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갖다 클릭해 보면 음, my feed 제거 한번 볼까요? 예, 코리아라고 이렇게 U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보이시나요? 예, U라고 하는 표시 있죠. 여기 뒤가 보면 육십사 카운트에 사월, 그리고 제 이름하고 어, 아이콘의 송윤형이라는 사람이 했다. 그래서 저, 저는 오른쪽에 보시면 이게 어, music에 대한 거, 그리고 제가 유튜브에 올린 그 영상에 대한 걸 다 걸어놨죠. 그리고 왼쪽에서부터 보시면 어, 첫 번째 intro에서 알에프 side behind 엘에프 터치, 뭐 V step을 하고 쭉쭉 내려온 부분을 만들어 놓은 걸 갖다가 이분이 올려주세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면 자기가 어, 안무 짰다는 거에 대해서 알 수가 있는 거가 되는 거죠. 그죠? 요렇게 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어, 이 부분이 뭐 안 올라간다, 며칠 기다려도 my feed 눌렀는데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은 이제 요분이 이메일을 보내주시거든요. 잘못됐을 때 저는 이렇게 어, 지메일로 갖다가 받겠다고 적어놨기 때문에 회원가입을 하실 때 뭐 어떤 그 링크를 걸겠죠. 이메일 링크를. 그러면 이제 거기서 볼 수가 있어요. 한번 이메일 볼까요? 한 번씩 저는 지메일을 걸어놨는데 지메일을 보면 여기 코퍼놉이라고 하는 부분 있잖아요. 예, 이렇게 해서 어, hello 제구, 뭐 고맙다, 새로운 비디오가 올라갔다, 이런 식으로 해서 올라와요. 만약에 이 부분이 어, 잘못됐다고 하면 잘못됐다고 올라와요. 뭘 추가해라. 만약에 뭐 restart가 없는데 restart를 있다고 하면 언제 몇 번째 태그, 몇 번째 그 섹션 뒤에 어, 붙여야 되냐 하고 하는 그런 식으로 해서 다 잡아 넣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하시고 이렇게 다 해주시면 될 것 같죠. 저 같은 경우에 music에 대한 거, 데모에 대한 걸 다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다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하실 때 어, 어, 코퍼놉에는 step sheet를 올린다. 그리고 step sheet 할 때는 자세하게 풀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 어, 네이버에도 코퍼놉이라고 치면 나와요. 코퍼놉. 코퍼놉이라고 치면 어, 어, 여긴 지금 안 나오네요. 예, 코퍼놉이라고 어, 있기 때문에 우선 제가 링크 걸어 놨기 때문에 그거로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어, 다른 사람들도 올려놓은 거 있네요. 코퍼놉. 예, 코퍼놉이라고 하는 그 사이트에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최신 차트 같은 거 다 볼 수가 있어요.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 제 채널 오셔갖고 여기 링크 걸어놓은 거 클릭해서 들어가시는 게 가장 좋겠죠. 그리고 이 중간에 눌러보면 최신으로 올라온 것들이 다 이렇게 올라와요. 그렇게 해서 내 것도 보고 딴 사람 것도 볼 수가 있는 형태로 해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어, 자기 거 올리시는 거 어, 추천합니다.